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랑고랭입니다. 오늘 대구 삼벽 가러 왔습니다. 지금 검찰러 가고요. 유튜브 이제 는 유튜브 노이 된다. 파이팅. 마쳤고요. 오늘 브랩에 대구 300을 탑니다 오늘 날씨가 다행히 좀 따뜻해져서 라이딩하기 좋을것 같고요 코스는 여기 대구 이바이크에서 e 시작해가지고 성주로 가는데 3년속 어필 네, 거기를 탈것 같고요 김천 그리고 거창 그리고 합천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낙타등을 탈거예요 그 다음에 장령 그리고 청도로 해가지고, 이제 팔조령을 넘어서 다시 여기, 대구로 오는 곳으로 갈것 같습니다. <목소리> 재미있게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사람들이랑 함께 라이딩 할것 같거든요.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고고! 어, 어.

뭐라고 생각하고요. 한두개 정도? 앞 아픈데 전다 d o n 스피킹! 스피킹! 스피이 인증하고 이제 스피킹 2로 가고 있습니다. 옆에 어필이 보입니다 긴다! 어필. 오 이게 첫 번째 어필이네요 문제 더더것 네. 같아요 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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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데요 날씨가 어, 일교차가 심해서 두꺼운 수를 챙겨 왔고 오늘. 네. 1 2시넘으면은 온도가 한 17도 18도? 네, 가스치. 올라갈 것 같아요. 자, CP2고요. 우린 CP3. 그나마 버스 정전을 갈 건데 아, 그 전에 지뢰. 지뢰로 지레. 지레. 가서 저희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어, <십더라도> 지금 춥더라도 지금 옷에벗졌습니다곧 더워질 것 같고요. 우리 골하고 지뢰까지. 여기에 딱히 찻기 같은 거 넣어주면 네. 딱 좋을 것 같아요. 있네요. 지금 저희 는 이거 사리카짜리 이거 하나 있는데, 음, 아이디어. 저희 밥을 먹으러 왔고요. 고추장 불고기 되겠습니다. 메뉴는. 들어가 볼 시간. 고구이. 이쁘다. 이쁘다. 이 In your own mind You never speak out loud to fall behind Stay silent Cause anything you say Is gonna end up being ignored But you'll only ruin your day Don't end up being that way Every time you wanna speak Charge your words with power So they don't come out so weak Make a point Let them know that 마시 출발합니다. 이번에 고기를 먹었네요, 오늘. 삼겹살을 구워 먹었습니다. 대지제 <laughs> 특등 불고기. 와우. 최고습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와. 바바람 쨘콘. 너무 힘들었어요. 와. 덥고 이네 얘가 <tornar> 무슨 일? 1.6km 버스 정류장인데 이제 CP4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요. 여름 날씨. 지금 젤리도 먹고 가도록 할게요. 맞습니다아 이거 CP지? CP4입니다. CP5 합창 때으로갈게요와 낙타등 무시무시한 낙타등 기대되네. 어드벤처네 어드벤처. 오드벤차. 오늘 뭔가 다이나믹한데? 아, 지금 팔에 아까 떡 하고 와서 힘이 안들어 그거 학점 때는 지금 한어반 응. 어, 정도 돌았고 이제 에와 너무 신나게거렸네 안녕하세요. 예. 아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나 다시 끝다 보다 230kg 탔고 일교차가 18도 올라가고, 5도가 이제 좀 낮다. 그래도 좀 챙겨 입어야 될것 같아. 아, 300이 30 아, 재밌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맞아, 맞아, 계속 얘기해. 약간 200, 200은 좀 아쉽다, 300은 좀 아... 힘든데, 조금 재밌다. 100은 더 재밌다. 600이 제일 재밌네. 그럼... 1 0 0이 제일 재밌겠지. 이건 좀... 그래. 아, 이건 상황 제일 재밌지. 0 3황은 제일 재밌지. 오늘 이 화폐 등에 조심해서 넣으셔야 될것 같아요. 저 너무 따가워서 보니까 좋은 화상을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매직폼을 찾습니다 지금 임시방편으로는 요거밖에 안되네요. 어? 여기 되게 괜찮은데? 엄청 약불 연기소는 필요없어요. 필요없어요? 네. 평영으로 갑니다. 평영 GS. 퐁퐁. マジ 추워졌다. 음. 어, 려 가도록 할게요 8조령까지는. 음. 다운서 해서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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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팔뀌 나올 것 같아요. 가볼게요 o <목소리> e

여러분 이거는 300메달입니다 굉장사히 라이딩 했고요 마지막에 비가 와서 참 다이나믹했고 일교차가 다이나믹했고 그리고 코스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음. 마지막에 이제 어필세계가 조금 이제 지쳐서 올라가니까 좀 힘들었는데 그거 외에는 괜찮았고요 오늘 뭐 달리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야